네, 여러분 기공탄 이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공탄 전에 우리가 오티 개념으로 이천이십칠 학년도 대비해서 강의 커리큘럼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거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왔습니다. 우선 제가 형광펜을 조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형광펜의 의미가 일월에서 유월 그리고 뒤에 있는 후반기의 모의고사 때 조금 다를 거예요. 일월에서 유월에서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을 제가 주로 사용을 할 건데, 개나리색이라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중요한 배경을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파악하면 되는 정도, 아, 그냥 일반적인 밑줄이구나. 그리고 조금 더 중요한 배경이다, 핵심이다 싶은 것들은 분홍색으로 강조해서 채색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추가된 게 있는데요. 보라색이에요. 시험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죠. 단답형 위주로 나오고, 제가 이 년 전부터 단답형 문제가 나오게 되면서 그 단답형의 개념을 제대로 서술할 수 있어야 하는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패턴에 적용 맞추기 위해서 보라색으로 요거는 단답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개념들을 우리 남미술 책에다가 일단 작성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 색깔로 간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하반기 때 가게 되면 모의고사 때는 첨삭에 들어가는 형광펜 색깔이 조금 다를 거예요. 첨삭에 들어가는 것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뭐 문제나 이런 답지에서 밑줄 긋는 거, 그 문제에 밑줄 긋는 건 이거랑 다르지가 않은데 첨삭을 받았을 때 형광펜의 의미가 있을 거예요. 제가 첨삭을 좀 꼼꼼하게 하는 편인데 정답이긴 하지만 아쉬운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키워드가 빠져 있다거나 뉘앙스가 되게 살짝 약하다. 이렇게 되면 채점자들 사이에서도 논란의 여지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부정확하다, 완전 부정확한 건 아니지만 아쉽다 정도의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분홍색은 정확하게 작성을 해서 채점의 대상이 되는 키워드다. 그러다가 회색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건 혼재되어 있는 거예요. 채점하기 되게 애매한 개념들이 뒤죽박죽 섞여 있어서 이 개념도 맞는 것 같고 저 개념도 맞는 것 같아서 애매하게 섞어버렸을 때 이거 채점하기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이거 점수 주기가 조금 곤란해요 라고 하는 지점인 거고요. 완벽한 오개념을 작성했을 때는 초록색, 연녹색으로 이렇게 네 가지 색깔로 첨삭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일, 이월 기공탄 이제 활용법에 대해서 가장 질문이 많으실 것 같아요. 상담이 벌써 열다섯 건이 찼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담 신청을 답을 더 안 달고 있는데 일월 중순까지는 상담을 먼저 다 진행을 해두고 순차적으로 상담을 진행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초수생을 위한 가이드라고 얘기를 드리자면 기공탄 강의가 되게 빠르고 쉽게 좀 진행이 될 겁니다. 맥락적이고 스토리텔링이고 재미있게 이제 진행이 될 거예요. 그걸 바탕으로 제가 카페에다가 복습 포인트를 올려드릴 겁니다. 기초적인 내용들은 암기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카페에 반드시 등업을 하셔야겠죠.
미술사랑 교육사 흐름 위주의 암기를 먼저 진행을 할 건데, 기공탄에서는 저는 표현을 다루지 않습니다. 표현 파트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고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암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 기공탄에서 너무 많은 것들을 초반부터 외우려고 시작하게 되면 나중에 외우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딱 맥락이 될 수 있는 미술사와 교육사부터 흐름을 먼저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주요 키워드 암기 및 익숙해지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정말 딱 기공탄에서 초수이신 분들은 미술사랑 교육사 흐름으로 제가 단답 체크해드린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 단답 체크해드린다고 했던 거 위주로 암기해 주시면 되고, 제가 추가 자료로 흐름도를 나눠드리죠. 흐름도를 또 업데이트 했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하나씩 체크해보면서 아, 이 미술사가 이렇게 전개가 되는구나, 교육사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그리고 개정판 책이 새로 나왔죠. 일 권, 이 권, 삼 권 지금 곧 나올 예정이고, 일 권은 나왔는데 이 권은 일월 육일 기준으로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삼 권은 일월 말일 기준으로 나올 것 같은데, 거기 있는 내용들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가지고 부연 설명들이 되게 많이 추가가 됐어요. 그걸 참고하시면 흐름을 잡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흐름도 바탕으로 가능하시다면 초수이신 분들은 힘들더라도 백지 쓰기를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이게 안 맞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뭐 정리를 한다거나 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강의를 듣고 암기했던 내용을 명확하게 외웠냐는 백지 쓰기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야 머릿속에 여백이 확인이 가능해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상담을 통해 가지고 공부법을 조금 파악해 보실 필요가 있고, 생각보다 여러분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그 방식들은 고등학교 수준이잖아요. 거의 대부분은요. 대학교 가더라도 여러분들 이론 전공 아니고 실기 전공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벼락치기로 공부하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고, 논문을 써봤다거나 아니면 대학원에 가서 뭔가 깊이 있게 탐구하신 분들 몇몇을 제외하고는 힘들 거란 말이죠. 그래서 공부하는 방식을 생각보다 모릅니다. 임용 공부는요, 단순히 수능처럼 외워서 암기해서 쓴다가 아니라 물어보는 내용이 이걸 왜 물어봤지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을 생각보다 많이 놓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내용들이 강의에서 있을 거예요. What, how, why를 항상 생각하셔라. 무엇을 물어봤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왜 이걸 물어봤는지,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왜 라는 구조 속에서 답변을 작성하시면 서답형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다 라고 안내가 나갈 거기 때문에 백지 쓰기 한번 해보시고 정리도 해보시고 안 되다가 힘들면은 상담을 통해 가지고 공부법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미술을 N번째 듣는 수강생들이라면요, 일, 이월에는 기공탄 강의를 들으셔도 안 들으셔도 무방하다고 생각은 드는데 문제는 책의 양이 워낙에 방대해졌습니다. 일 권만 백이십 페이지가 추가가 됐고요. 이 권만 해도 백사십 페이지, 삼 권은 자그마치 이백 페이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따라서 내용이 엄청 많아지고 복잡해졌기 때문에 기공탄에서 한번 점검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일, 이월에 그래도 내가 빨리 좀 회독을 하고 싶다, 내가 가지고 있던 개념들을 빨리 다시 상기시키고 싶다. 전년도 테마파크랑 토파보기에서 적중 엄청 많이 나왔었죠. 그래서 다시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테마파크에 제가 나눠드렸던 확장 포인트나 미술대사전 내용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토파보기 내용이 있을 겁니다. 그거 바탕으로 전체를 한 번 더 암기해주고 훑어주세요. 그리고 기공탄 강의는 밀리지 마세요. 그냥 필기를 다 못하고 완벽하게 이해를 못하더라도 어차피 전공 심화 단가에서 꼼꼼하게 한 번 더 다룰 거기 때문에 감각 살리기용으로 빠르게 읽고 넘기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토파보기나 테마파크에 있던 내용들을 한 번씩 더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전공서 하나, 맥락을 놓치지 않도록 전공서 하나 정도는 선택해서 일, 이월에 같이 읽어보는 게 좋은데요. 가급적이면 어느 정도 미술 교육론에 대해서 알고 계시다면 시험 문제의 범위가 표현과 미술 교육론의 내용의 포션이 조금씩 점점점 커지고 있어요. 미술 교육론에 관련된 전공서 조금 쉬운 거 위주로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봐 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전년도에 있는 거에서 올해 걸로 필기를 옮기시면 될 거고, 상담을 통해서 자기가 조금 약하다고 싶은 분야가 있는데 어떤 책을 추천받아야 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전공서를 선택하시거나 카페에 질문 남기시면 제가 어떤 책이 좋습니다 라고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올해 제가 필독서 목록을 새로 만들어서 업로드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꺼내서 하나씩 보셔도 무방하겠죠. 그리고 다른 강의를 듣다가 넘어오신 분들이 있을 건데요. 작년에 제일 많이 들었던 내용이 있습니다. 선생님의 설명은 맥락 위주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설명해 줄 땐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라고 하는 거를 선생님은 질문을 많이 해주신다. 저는 좀 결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접근하는 방식에 누가 맞다 틀리다는 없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이걸 생각하는 사고력을 조금 더 높이고 시험 문제에서 지문을 봤을 때 명확하게 지문의 내용을 이해하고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질문을 조금 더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기공탄 강의를 듣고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것과 비교하면서 필기를 하는데 그때 인지 부조화가 생기겠죠. 이 부분 진짜 딱 모르겠다. 어, 선생님은 저렇게 설명하시네. 그런 부분들은 최대한 많이 질문하세요. 쉬는 시간에 질문하셔도 되고 카페에다 질문하셔도 됩니다. 이때 단권화를 하시는 분도 있고 서브노트를 만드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one page mind map을 만드시는 분도 있는데, 이건 뭐가 맞다 아니다가 아니라 개인마다 성향에 따라 차이가 나요.
단권화가 맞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고 서브 노트를 만드는 게 편한 사람이 있는데, 저는 서브 노트만 만들어 봤지 나머지 두 개는 안 해봤던 사람이에요. 아시다시피 저는 노량진 강사 강의를 안 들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뭐 이게 정답이다라고 얘기 드리지는 못해요. 다만 제가 이제 강사로 나와서 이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땐 뭐가 됐든 맞는 방식은 사용을 하시되 이 과정에서 어떤 방향으로 가면 좋을지에 대한 조언을 받는 게 필요한 거죠. 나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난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질문해 주시는 게 맞아요. 선생님, 단권화를 해야 될까요? 서브를 해야 될까요? 원페이지를 해야 될까요? 이건 본인의 선택이죠. 이건 저한테 질문하실 거리가 아니라 본인이 맞는 성향을 한번 찾아보시고 그 과정에서 제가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상담을 받아보거나 질문을 하시는 게 좀 더 맞겠죠. 그리고 기공탄 흐름도로 백지 쓰는데, 백지 쓰는 거는 눈으로 말해보면서 말해도 되고 아니면 써보면서 이제 회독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이분들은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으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얘기를 드리는 거라 암기 위주의 공부, 그래서 강의에서 내용을 얘기를 하게 되면 그 내용을 강의를 멈추고 암기하려고 하지 마세요. 필기해놓고 강의 듣고 바로바로 암기한다라는 생각으로 웬만하면 특히 인강 들으시는 분들은 강의 밀리시면 안 됩니다. 기공탄 강의부터 밀리시게 되면요, 삼월부터 전공 심화 들어가게 되면 되게 지엽적인 내용들도 많이 다룰 텐데 감당 못하게 돼요. 기공탄 강의는 절대 밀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방금 얘기 드렸다시피 질문을 통해서 인지 부조화가 오는 부분들은 정확하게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 구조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저한테 상담을 받으세요. 나한테 맞는 방향이 뭔지 선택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주 질문하는 건데 인강 강의가 자꾸 밀려요 라고 하는데 일, 이월 기공탄 강의는 절대 밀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가급적이면 여러분 날짜 이틀이나 삼 일 정도 잡아서 일주일에 들을 수 있는 강의 최대한 빨리 들으시는 게 좋아요. 기공탄은 완벽하게 이해하거나 완벽하게 암기하지 못해도, 특히 초수이신 분들 완벽하게 암기하지 못해도 삼월에서 오월로 넘어가게 되면 제가 한 번 더 다뤄드리고 더 깊이 있게 맥락적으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일단은 들으세요. 삼월에 가서 이해가 안 된다? 그때 질문하시고 그때 한 번 더 공부하시고 고민하시는 게 나와요. 그리고 복습 포인트 제가 드릴 건데 초수이신 분들 이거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복습 포인트 백 퍼센트 다 따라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부담을 갖지 말고요. 자신이 정말 모르는 부분만 확실하게 포인트를 잡아서 복습해 나가면 되는 거고, 복습 포인트 나눠 드린 거에서 일에서 백까지 전부 다 하실 필요 없어요. 내가 이거 이해했다? 못한 부분들 위주로 복습 포인트 체크해 나가시면 되겠죠. 저는 복습 포인트 거의 매주 강의 끝나면 계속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본인이 할 수 있는 부분만 하시면 됩니다. 밑에 있는 내용들은 제가 접근하는 방향에 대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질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을 거고, 제가 얘기하는 질문의 이유가 뭔지도 한번 떠올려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기출풀이 해야 할까요? 이건 N수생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건데, 네, 꼭 하셔야 합니다. 기출분석은 그 객관식부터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객관식 유형 같은 경우엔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질적으로는 이 범위보단 서답형 문제에서 물어보는 스타일에 대해서 볼 거냐, 아니면 내가 전 범위를 어느 정도 범위까지 볼 거냐에 따라 가지고 분야가 다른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천십사 년 이후에 서답형으로 바뀌었던 이천십사 학년도 이후부터 이천이십육 학년도 문제까지는 기출분석 반드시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이게 전체적인 문제의 큰 범주를 형성해주고, 문제 스타일은 최근 삼 년 문제 스타일을 보시는 게 적절해요. 제가 작년 토파보기랑 모의고사 때 얘기 드렸던 게 있어요. 사전에 범위가 이 정도 되니까 공부 좀 꼼꼼하게 해오세요 라고 안내할 때 십 년 전 기출 문제를 삼 개년 정도 분석을 하고 드리는 해가 있어요. 그때 문제에서 기출이 많이 나와요. 올해도 그런 식으로 제가 범주를 정해드리고 공부하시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 일, 이월에 하실 수 있는 N수생 분들이면 하시면 돼요. 초수생 분들 일, 이월에 기출풀이까지 못합니다. 대신에 제가 칠, 팔월 달에 올해는 금요일에 기출풀이 강의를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그때 가서 여러분들 강의 들으시면 되고, 초수생분들은 따로 기출 분석할 시간이 없다. 칠, 팔월 강의 들으시면 됩니다. 금요일마다 운영이 될 예정이에요. 이천십사 학년도 이후 문제로만 다룰 예정이고, 그 이전에 있던 문제들은 제가 굳이 다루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정리를 잘 못하겠어요. 이런 분들이 많은데 본인이 단권화를 반드시 다 해야 되고 서브노트를 만들어야 되는, 정리를 해야 되는 독립적인 성향이 있으신가 하면 의존적인 성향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기가 장의존적 성향이고 내가 뭔가를 해야 될지 모르겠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흐름도 위주로 설명하는 그 부분 외에서 너무 뻗어나가서 더 많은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설명하는 내용들, 그리고 복습 포인트 나눠드리는 내용들 내에서만 정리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브노트나 단권화 방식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이 방향에서 본인이 너무 많이 정리하다 보니 정리하다가 일 년을 다 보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 정리에 매몰되게 되면 내가 암기를 투자해야 될 시간에 암기를 못하게 되고, 시험장 갔을 때 작년에 토파보기 문제에서 정말 많이 나왔고 시험 일 차 치고 나와서 그 바로 다음 날에 만났던 수강생들 얘기가 다 뭐였냐면, 아, 선생님 진짜 토파보기랑 모의고사랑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거에서 다 나왔는데 막상 시험장에서 안 떠올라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시험 치고 나왔을 때 선생님 얘기해 주신 게 떠오르는 경우가 많았어요. 다 뭐냐? 정리는 했어요. 어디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는 알아요. 근데 이 개념이 정확하게 뭔지 말로 못 꺼집어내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서답형도 답을 못 적게 되고 단답도 못 적기 때문에 너무 정리에 매몰되지 않도록 하시고요. 암기에 관해서 언제부터 암기를 해야 될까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람에 따라 좀 다릅니다. 저는 암기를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었고 이해가 되지 않으면 암기가 안 되는 스타일이에요. 사람들마다 그 스타일이 확실히 다른데 크게 두 분류로 나누면 암기를 할 때 이 전체 내용을 암, 그 이해를 해야지 암기할 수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어떤 구조인지 흐름만 맥락을 딱 잡으면 암기가 굉장히 잘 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칠월부터는 암기를 들어가셔야 돼요. 상대적으로 암기가 더뎌요. 그런데 구조적인 내용이고 뭐고 상관없이 스캔 뜨듯이 이거는 이거지, 이거는 이거지, 대신 이 두 개의 관련성은 잘 못 찾는 사람이 있어요. 스캔 뜨듯이 외우시는 분들은 암기 자체를 굉장히 기본적으로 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구월부터 암기를 들어가셔도 상관은 없지만 대신 칠, 팔월까지는 비교 단자를 잡는다거나 문제의 취지를 파악한다거나 하는 것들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실 필요가 있습니다. 크게 두 분류, 지금까지 상담해 보니까 요 두 분류로 나눠지더라고요. 그리고 당부드리고 싶은 거 한 번 더 얘기를 드리지만 수능 공부랑은 질적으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방대한 양의 지식을 이해해야 되고 이해만 해서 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암기해야 되고 암기한 걸 적용할 수 있어야 되고 적용한 걸 또 내가 말로 잘 쓸 수도 있어야 돼요. 이 단계에서 필요한 건 이해력, 암기력, 구조력, 비교, 취지파, 거기다가 글을 어떻게 쓸 것인지에 대해서 글을 잘 쓰는 것까지 필요합니다. 본인은 내가 그런 의도로 글을 썼어. 근데 읽는 사람이 그 의도로 파악하지 못하면 채점이 된다 안 된다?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컬러 첨삭에서 회색, 선생님 의도는 알겠지만 이건 채점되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답을 구조적으로 쓰는 건 일 차에서도 중요하지만 이 차에 가서 수업 실연이나 면접 때 발화랑도 연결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강의 듣는 게 절대 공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이 많은 내용을 강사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더 공부를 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지, 교사 입장에서 설명하라 그러면 절대 설명 못합니다. 합격하신 교사분들 나 내용 다 까먹었어 라고 얘기해요. 왜일까요? 다 익숙하지 않고 보지 않으니까. 근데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정말 방대한 양의 책을 매일매일 읽고 확인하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걸 구조적으로 설명해야 될까에 초점을 맞추죠. 근데 여러분들은 암기를 어떻게 할까? 이거 이건가? 이해하면 끝인가? 로 보는 게 아니라 제가 접근하는 방향대로 구조적으로 이걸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지 출제자의 입장에서 이게 이해가 되고, 아, 이런 문제가 왜 나오는지도 파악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공부를 할 때는 문장을 정확하게 쓰고 구조적으로 정리하고 정확한 개념에 정확한 키워드를 말할 수 있는 연습이 가장 기본이 되어야 되고요. 그 과정에서 뉘앙스의 차이도 분명하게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수능과는 확실하게 다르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파악해 주실 필요가 있고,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사람에 따라 성향이 다르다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 드리죠. 근데 일 차와 이 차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나는 전공이 디자인이어서 디자인 말고 다른 실기를 하기가 조금 힘들다. 나는 뭐 기초 디자인이나 발상과 표현 이런 걸 많이 했기 때문에 디자인을 꼭 보는 지역으로 시험을 쳐야 된다 라고 하게 되면 선택지가 좁아지게 되겠죠. 그러, 그렇기 때문에 지역별로 일 차 합격 점수의 차이에도 많이 나게 되는 거고, 몰리는 지역도 매해 달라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인천 지역의 점수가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경북의 점수가 높았습니다. 이건 매해마다 사람들이 전년도 경쟁률을 보고, 그리고 올해 뽑는 인원에 따라서 몰리는 지역도 다르고 자신의 실기로 인해 가지고 지원하려는 지역들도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경향성이라는 게 분명히 생겨요. 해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백 퍼센트 예측할 수 있는 건 없고 뭐든지 뚜껑을 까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일단 첫 번째로 나의 실기 실력이랑 나의 전공 실력을 분석하자라는 의미인 거고요. 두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공부 분야가 있고 싫어하는 분야가 있을 거예요. 공부하가 재밌는 부분은요, 사람들이 투자를 많이 해요. 즐거우니까요. 그런데 생각보다 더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은 어딜까요? 싫어하는 분야입니다. 그럼 물어보겠습니다. 미술교육론과 미술교육학을 좋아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없죠. 근데 시험 문제에서 자꾸 늘어나는 분야가 어디예요? 미술교육학과 미술교육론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변별력이 엄청 심하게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이즈너 주제화와 교육평설 관련된 내용 나왔는데 저는 대학교 때 지도 교수님이 디비에이 번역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사 년 동안 디비에이에 대해서 주구장창 배웠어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보고 저는 쉽겠죠. 상대적으로 저는 미교론과 미술교육학이 재미있어요. 이 이론을 학교에서 교 학생들한테 적용할 때 이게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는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공부했기 때문에 되게 재밌었는데 실제로 그런 환경을 만들어지기가 어렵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재미있는 공부와 싫어하는 공부를 구분을 한 다음에 싫어하는 공부에 조금 더 투자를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좋아하는 공부, 재미있는 공부는 빨리 끝내셔야죠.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공부 방법이 있어요. 그럼 그 공부 방법에 맞춰서 암기를 하든 이해를 하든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보통 그런 것들을 저한테 상담을 받으시는 게 가장 필요하겠죠. 그래서 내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가장 많이 질문하는데 고득점으로 가는 방향이 뭘까요? 사실 여러분 이거는 백 명이 있으면 백 명의 방법이 전부 다 다르거든요. 상담할 때 질문 받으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스터디는 가장 효과적인 게 뭐예요? 고득점의 공부법은 뭐예요? 제가 고득점으로 가기 위해서 해야 될 게 뭐예요? 사람마다 성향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일정한 경향성을 가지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거, 강사 강의로 절대 백 퍼센트 되지 않아요. 그건 제가 지금 강사이지만 제가 단언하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 본인이 노력을 하는 게 팔십 퍼센트예요. 강의는 이십 퍼센트예요. 그냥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드릴 뿐이에요. 제가 적중 많이 했다? 나올 만한 거 찝어드린 것 뿐이에요. 이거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나왔을 때 맞추는 건 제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잖아요. 그걸 맞추는 건 그러면 암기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몫이죠. 그럼 내가 암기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방법, 그 사람마다 다 다르다. 청킹을 하면 되는 거고 구조를 이해해도 되는 거고 마인드맵을 해도 되는 거고, 그 과정에서 나라는 사람은 뭐가 약하고 뭐가 강한지부터 여러분들이 먼저 파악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시험을 합격하실 수 있는 방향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어요. 제가 학습 코칭이나 기초학력이나 이런 것들 학교에 있으면서 상담도 많이 하고 실제로 부장 업무하면서 기초학력 담당하면서 이런 것들에 관련돼서 얘기를 하다 보면 진짜 정말 꾸준하게 공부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성은 끊임없이 질문을 하는데 그 질문의 수준이 일반적인 수준과는 다릅니다. 이게 왜 이게 나왔을까? 이거랑 이거의 연결점은 뭘까? 이걸 암기 위해서 나는 어떤 효과적인 방법을 사용해야 될까? 그 질문에 아다르고 어다르고가 있는데 이걸 왜 외워야 되지? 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거의 중요성에 대해서 따질 수 있는 분들이 생기겠죠. 그런 분들이 보통 좋은 점수를 받거나 많이 올라가는 편이에요. 상담을 했던 분들도 거의 대부분 그런 분들이 올해 일 차에 많이 붙으셨어요. 자, 그리고 삼, 오월 전공 심화단가 활용법을 얘기를 드리자면 이제 초수생분들이 기공탄에서 이런 흐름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기공탄 흐름도 바탕으로 구조적으로 짜임새 있게 조금씩 공부를 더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복습 포인트 바탕으로 핵심 개념 이해하시면 되고 핵심 개념 키워드 파악하시면 되고 흐름대로 그냥 쭉 따라가시면 됩니다. 지식의 위치, 어, 이 개념 어느 파트 어디에 있었는데 라고 하는 것들 파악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형성평가 풀어가면서 문제에 적응하는 게 필요해요. 최대한 기출문제 유형으로 낼 건데 가급적이면 쓰는 문제의 절반, 그리고 나머지는 문제 중에서 고쳐야 하는 부분 절반으로 낼 거예요. 지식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럼 이런 분들은 그 초수이신 분들은 빠르게 핵심 개념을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는 게 되는 거고, 이제 남미술을 N번째 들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 출제 내용 위주로 아, 이게 문제가 출제가 이때 되었었네, 그렇네 라고 하면서 서브노트든 서브든 백지 쓰기를 하면서 나만의 구조화를 진행을 하세요.
지식의 구조화를 만들어주는 게 좋고, 앞서 얘기 드린 것처럼 전공서를 활용해도 되고, 사실 이 시기에 가장 확실한 건 단답이 늘었기 때문에 사전을 병행해가면서 공부를 같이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마찬가지로 좀 초점을 맞추셔야 할 부분은 사전 병행하면서 형성평가 위주로 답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내가 이걸 잘 풀어나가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부분이 가장 좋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다른 강의에서 넘어온 엔수생분들은 마찬가지로 비교해 보는 거 계속 하시고요. 이때 휴강 주간이 있을 거예요. 휴강 주간 활용해 가지고 기존에 알고 있던 내용과 여기 있는 내용들을 계속 비교하면서 공부하세요. 제가 훨씬 더 내용이 풍부하고 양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질문 게시판을 상시적으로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저는 개인적으로 모의고사나 이런 거 여러분들 문제 푸는 적응력을 높여주는 거지, 거기에서 문제 나왔다고 좋아한다? 그건 제가 좋아할 일이지 여러분들이 좋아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더 필요한 시기가 언제냐면 삼월에서 오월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해서 기본적인 내용들의 지식의 내용의 범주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제대로 파악한 사람들이 성공을 많이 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삼, 오월에 투자를 좀 많이 해주세요. 기출의 범주, 토파보기의 배경은 결국에는 전공 심화 단가인데 하반기 패키지로 들어오셨어요. 토파보기 설명을 하더라도 이게 어디 있는 내용인지 모르면 그걸 찾다가 시간이 다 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 되면 저도 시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답변을 바로바로 해드릴 수도 없고요. 그래서 삼, 오월에 기초적인 내용을 확실하게 쫙 잡아두고 모든 내용의 베이스의 범주를 잡아두게 되면 아무리 지엽적인 문제가 한두 개 나오더라도 대부분의 답은 여러분들이 쓰고 넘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상반기 때 유월에 테마파크랑 희소 모의고사가 있는데, 유월 테마파크는 올해 그 새롭게 좀 자료를 많이 만들 거고, 거기에다가 범주별 테마를 새롭게 제시해 드릴 거라 가지고 자료가 좀 많이 나갑니다. 기초적으로 삼월에서 오월까지 사용했던 책은 기반으로 쓰되 그 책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자료집이 새로 나올 거고, 그리고 거기에 테마별로 요 흐름은 요런 식으로 문제를 물어볼 수 있어요. 요 흐름으로 문제를 물어볼 수 있어요. 단어 암기는 요거 위주로 진행할게요 라고 하면서 키워드 인출 위주로 복습을 진행해 줄 거고, 내용들 간의 큰 맥락상의 흐름을 연결해 주는 과정, 그래서 비교 단자를 유월 달에 조금 잡을 겁니다. 짜임새 있게 삼월에서 오월까지 큰 범주를 잡고 맥락은 유월에서 흐름을 가지고 연결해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본인을 점검을 해보고 싶다면 유월 희소 모의고사에서 선택하셔서 문제를 꼭 풀어보세요. 특히 초수이신 분들은 시험장을 경험해보지 못하셨잖아요.
유월달 꼭 들어가 보세요. 저 몰랐는데 생각보다 진짜 시험장이랑 비슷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때의 문제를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완벽하게 풀어보거든요. 칠, 팔월에는 제가 영역별로 문제를 드리는 거인데다가 모의고사에서 교육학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 칠, 팔월 달에는 영역별로 보기 때문에 본인의 지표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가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근데 유월 모의고사를 딱 치게 되면 그걸 바탕으로 제가 상담을 할 수가 있는데 고삼 아이들도 삼월, 유월, 구월 모의고사가 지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유월 모의고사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꼭 유월 모의고사를 쳐봐야 본인의 지표가 뭐고 향후 하반기 때 공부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될지를 이걸 바탕으로 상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 현재 현강에 나와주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인강을 들으시는 분도 마찬가지인데 이걸 반드시 쳐봐야, 시간에 맞춰서 쳐봐야 아, 내가 요 정도고 내 단점이 이거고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상담이 필요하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유월 희소 모고는 필요하신 분들, 상담이 필요하다, 중간 점검이 필요하다 꼭 풀어보시고 일 년에 두세 개씩은 여기에서 기출이 꼭 되고 있어요. 작년에도 유월 모의고사에서 기출이 됐고 재작년 같은 경우에도 브이티에스 꼭 나온다라고 얘기했던 거 여기에서 똑같이 지문에서 있는 내용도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여러분들 필요하면 그때 가서 한번 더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이제 설-, 사용법 설명은 다 드렸고요. 이천이십칠 학년도 여러분이 저를 선택해 주신 만큼 저도 여러분들한테 담임의 입장으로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기공타는 누구든지 들을 수 있도록 전체 오픈을 해드렸기 때문에 쉽게 쉽게 빠르게 빠르게 책도 새롭게 개정이 됐으니까, 그리고 개정된 내용이라서 유튜브에 있는 강의랑도 안 맞기 때문에 유튜브에 있는 것도 전부 다 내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만큼 재미있게 제가 최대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일, 이월 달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아자아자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아자아자 하겠습니다.